핸드폰을 차량 키로 만든 다음에 운전자 프로필하고 연동시키는 방법입니다. 먼저 차량에 들어가서 잠금 장치를 클릭하시고요. 여기 이제 키가 기존에 두 개가 연결이 돼 있고요. 핸드폰 하나를 연결해 놓은 상태입니다. 여기 추가적으로 핸드폰을 키로 하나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그 키에다가 여기에 있는 요 운전자 프로필하고 연동을 시키겠습니다. 플러스를 시키고요. 핸드폰 키를 추가하려면 이제 핸드폰에서 다음과 같은 작업을 해야 합니다. 테슬라 어플을 활성화시킨 후에 핸드폰 키로 설정하십시오. 핸드폰 키를 터치해 주시고요. 핸드폰 키로 설정하시겠습니까? 차량으로 가서 키 카드를 준비하십시오. 그래서 여기서 시작 버튼을 누릅니다. 그런 다음에 이 키 카드를 중앙 콘솔 위에 대고 계십시오 라는 메시지가 나오면 키 카드를 여기다 이렇게 대줍니다. 이렇게 하면 정상적으로 등록이 되고요. 핸드폰에서도 핸드폰 키가 성공적으로 만들어졌다고 나오고 선호도 설정하라는 메시지가 나옵니다. 완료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고요. 디스플레이에서 X 해주시면 여기 하나 생겼죠. 핸드폰으로 키가 생겼습니다. 이 상태에서 자, 본인의 운전자 프로필을 선택해 주시고 보십시오. 지금은 핸드폰 이름만 있고요. 여기 사람 모양을 클릭을 해주시면 제 운전자 프로필이 나옵니다. 마찬가지로 키 카드에다가도 이런 운전자 프로필을 넣어줄 수 있고요. 저는 그래서 제 프로필 두 개하고 와이프 프로필 두 개를 설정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제 핸드폰을 가지고 이 차에 접근해서 차량을 운전하기 시작하면 자동으로 이 운전자 프로필하고 연동이 돼서 제가 맞춰놓은 스티어링 휠 높이라던가 차량 상태 등이 이 프로필에 맞춰서 다 변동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저희 와이프가 자기네 핸드폰을 가지고 이 차에 들어오면 자신이 설정해 놓은 대로 다 맞춰지는 거죠.